자, 오늘 해볼 게임 Minecraft 컨김에 왕까지입니다. 말하면 컨김에 왕까지인데 그냥 장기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용을 못 잡을 것 같아서. 그래서 Re:제로부터 시작하는 마크 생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오른쪽 상단 위에 나와 있듯이 타임 어택 드래곤을 잡아라입니다.
오.
1시간 반에 드래곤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머 시작할게요.
진짜.
시작. 내가 봤을 때 지금 1시간 안에 절대 절대
Hey 무미.
안 된다니까.
용까지 못 갈 것 같아요.
못 가, 못 가. 그래서 지금 양 잡고 있잖아.
아, 가, 안 된다니까.
지금 시작하시면 돼요.
그러면 갑시다.
광질 시작.
갑시다. 미지의 세계로.
설마 여기 못 떨어지는 흑우는 없겠.
아이, 설마 흑우.
아, 제가 밀었는데, 네, 각자 일하시고 빨리 철이나 모아오세요.
야, 개 도망가.
저는 농사 생활할 거예요.
<laughs>
빨리 철 캐와요. 여기 호박도 있네. 재배할 거 많은데?
그
아, 이게 무슨 일이냐고.
아니, 근데 누가 이렇게 호박 깔아놓은 거 아니죠? 이 닭도 많네.
아, 그거 원래부터 있었어요.
그거 스폰돼요.
원래 있어요. <laughs>
아마 그건 아마 편집하실 때 뭐 넣지 않으실까.
이해하지 못한 클로디였다고 합니다. 에이! 에이 문!
무조건 넣겠지.
문! 아저씨 그거 그냥 캐면 안 돼요.
Hey 달, hey 달.
왜요? 숯
Hey 달, 정신
헤이 달!
얻었는데?
차려.
Stupid!
숯.
헤이 달!
Hey 달, 정신 차려.
달.
숯 얻었어요. 숯.
헤이 달!
숯.
그거 손으로 캐는 거 아니야, 달!
아, 저는 숯이 필요해서 그래요.
Hey 달, 무슨 일이고.
뭐해, 달?
숯.
트롤 no no 달!
자, 클로드님 숯 사슴 한번 해보세요.
숫사슴.
아, PH요?
타듬이요? 숯 타듬이요? 타듬?
아,
이요. 숫사슴.
어허.
숫.
숫사슴.
아.
레게노, 레게노, 워. 뭔데 다이아를 벌써 발견하냐? 이 무슨 일이고?
네? 뭐서 내리고.
제가 뭐지? 상자 열었더니 다이아가 있더라고요.
와, 잠깐, 이거 너무 주작방송
오.
아, 너무 너무
냄새가.
아, 아니에요. 진짜로 이거 방송으로 확인해보세요. 주작 아닙니다. 저는 항상 청렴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주짝짝 주짝.
주작작 주주작.
주주작.
아, 절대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
I got a tree.
You got a job.
Yeah, I got the
Oh, shit.
그 편집자님은 뭐 하시게요?
저도 땅 파야죠.
아니에요.
오,
일로와요. 농부해야죠.
4명 다 땅 파는 중.
어?
네, 전원일기 한번 찍어요. 빠바바바바밤.
아이고.
빠바바.
빠바바.
그걸 러브하우스?
클로디의 전원일기.
아이고.
아니, 그걸 러브하우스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이거 맞음.
어? 근데 그건
영감 왜 불러? 뒤뜰에 뛰어놀던 병아리 한 마리 보았소. 보았지.
갑자기 그게 왜 거기서 나와?
그냥 하고 싶었어요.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여러분, 침대 주민마을에서 가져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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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낌없이 주는 주민 고맙다.
여기 이제부터 여긴 제 집입니다. 여기 앞에서 농사 지어야지.
여긴 제 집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도 철캐야 되는 게 물컵이 없는데 어떻게.
아,
아유.
물양동이.
네, 물양동이 없으니까 물컵이 없잖아요. 물컵이 저희가.
순식간에 양동이 미니 사이즈 됐네. <laughs> 물컵 됐네. <laughs>
<laughs>
양동이 저 있어요.
저희 물컵이 없으니까.
저 주민마을에서 철 좀 얻어가지고 양동이 만들었는데.
아, 부자네. 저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나만 아니면 된다.
아, 예.
자기는 다 있으니까 나는 너 아이 뭐야 걔는.
그러니까 와, 너무하네.
안 해.
갑자기 파업선언?
잠시만요. 아, 예. 그 아내가 지금 그 타이밍이 조금 애매했는데.
오케이.
긴급 속보입니다. 편집자가 그만두겠다는 속보입니다. 무조건.
아.
오! 다이아다.
나이스.
뭐야, 벌써? 진짜 빠르네.
가져오세요.
나이스.
써야겠다.
이게 무슨 일이고 왜 이렇게 빠르노? 어디 계십니까? 제가 철을 조금 모으긴 했는데.
하지 마세요. 아, 제 거예요. 이 철은 이제 제 겁니다.
아, 저도
제 겁니다.
이 다이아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제 마음 수 있는 겁니다.
아, 미친. 다이아다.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뭐노?
오. 왜 이렇게 운이 좋아요?
이걸 이렇게 치트를 쓴다고?
와, 진짜로 주작 방송.
아니야, 진짜요.
이거 완전 킹리적 가치입니다.
아니, 진짜 리얼.
다이아 많이 캐시면 나중에 좀 나눠주세요.
뭐야?
다른 분들 다이아 곡괭이로 만들어서 쓰시라고.
내가 줄 것 같아?
어차피 공공재야. 안 주면은 죽여가지고 그냥 뺏자.
네.
그쵸?
그러니까.
안 주면 죽여서 뺏자.
그래서.
<laughs>
<laughs> 어이 클로디.
아, 진짜 사악한 사람들이었네.
와, 여기 뭐야? 자원 미쳤는데?
제가 여기에 잡길 잘했죠?
님 좀 짱인 듯?
어.
님 좀 짱.
느낌이 약간 여기에 뭐 있을 것 같았어요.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 Where are you going?
자원이 철철 철철 넘치네요.
Holy shit.
Fucking chicken, fucking chicken. Hey chicken, hey, come on yo, hey. Hey chicken baby.
헤이, 딸!
Hey chicken baby.
헤이, 딸! 왜 죽었어, 딸?
Hey die, why die?
아, 여기 밑에 뭐 있는 줄 몰랐어요. 아, 뭐 없는 줄 몰랐어요. 뭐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딸! 추해, 딸!
Hey die. Hey die, 정신 차려.
헤이, 딸! 너무 추해! 너무 추하다고!
Hey die. 여기서 정신줄 놓으면 한 방에 훅 간다고.
아. Yes, yes.
여러분도 곧 죽으실 겁니다.
예?
예?
그런 심한 말을.
양동 있잖아요.
구해와야지. 수둔!
<laughs> 수준?
수둔?
수준? 아, 수준?
수둔.
<laughs>
와. <laughs> 오, 씨.
아. 아, 웃겨.
아, 이게 왜 웃기지? 아, 안 되는데.
아저씨, 아재요.
늙었다는 증거예요.
그렇지, 그게
네?
그렇죠.
늙었다는 증거지.
편집자님.
편집자님은 나이가 있으시니까.
<laughs> 아니,
편집자님 혹시 홍삼 캔디 좋아해요?
아.
이거 편집자님 홍삼 캔디 일주일 압수각.
<laughs>
<laughs>
아, 편집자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건데 그걸 뺏으시면 어떡해요.
혹시 돈깨 좋아해, 돈깨? 아유,
아, 안 되겠다.
제일 좋아하시는데 그 입에 달고 사시는데 그거.
인생의 손맛 한번 느껴봐야지.
아, 안 되겠다. 편집자님. 편집자님?
네.
가죽 케이스 일주일 압수.
아!
가족 케이스.
아, 그건 아니지.
아이고, 철은 어떻게 최애템 다 뺏긴다.
<laughs>
아, 저분 우실 텐데. 감수성 풍부할 나이라.
거의.
<laughs> 감수성 풍부한 나이래.
내가 잘못 들었나?
거미줄 있는 사람 있어요?
킹미줄? 그런 거 없습니다.
아, 거미줄 아직.
저 구하고 있습니다.
아, 뭐 거미줄 있으면 좀 이따 저 줘요. 낚시 좀 하게.
아, 네.
강태공을 하시겠다?
칼로 칼로.
우리는 열심히 재료를 캐오는데 혼자서 유유자적 낚시를 즐기시겠다?
저 혼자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어이가 없네, 개새끼.
예?
예?
도와주시던가. Creeper, creeper, creeper.
그렇게 말하면 저희가 뭐가 되죠? 안 되겠다.
와, 우리 철 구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여우다. 여우 길들일 수 있어요?
아, 안 되겠다. 저 탈주합니다. 안 되겠다. 저 탈주합니다.
여우는 못 길들이죠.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빨리 들어와요. 아, 여우 못 길들여요?
아, 진짜.
아!
뭐야, 아니 뭘 왜 이렇게 다 죽어?
이렇게 죽어야 돼요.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두 개로 뼈가루를 만들라는데 저한테 있는 게 아니라서요.
네.
텔레포, 클로디 소환술?
아!
클로디 소환술?
그러면 안 돼요. 호호호호.
아, 소환 실패.
그냥 백 써서 다시 가라고.
예, 국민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호호호호.
누구지? 혹시 지금 현 정권의 대통령님이신가?
아, 그의 이름은 문.
아,
<laughs>
안 돼!
허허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희들은 정치에 전혀 관여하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전혀 일절
<laughs>
허허허, 국민 여러분.
그런 발언하지 않았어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제8대 대통령 문.
안 돼, 이거 편집해요, 빨리.
Don't even worry about it.
오케이, 그러면은 음과 양의 조화를 맞추기 위해서 우리 대통령님 하셨으니까 전 대통령 제가 하겠습니다.
안 돼.
친애하는 국민
준수합니다.
여러분, 이것 다
This is not okay. This needs to stop now.
완전 뇌절 방송이네.
라이트!
카카시!
카카시!
형 시청자분이 꿀팁을 주셨는데 엔더맨을 잡을 때 눈을 보지 말래요.
그건 전혀 아니야.
그거는 <laughs> 너무
그거는
다시.
아니, 몰라, 모르는 척 해요,
야당.
다 알고 있는 사실이어서.
빨리. 아니, 빨리 모르는 척 해요, 씨.
와,
아, 몰랐지.
아, 이제 알았네, 이걸.
와,
몰랐지.
아, 진짜 엔더맨 눈 안 봐도 되는 거야.
아, 뭐야, 뭐야.
아, 그거 말이야.
와, 와, 그거 처음 알았다. 와.
아, 깜짝이야.
와.
아.
와, 30년 인생 처음 알았다. 와.
아, 진짜 깜짝 놀랐네. 30년?
30년이요? <laughs>
응? 아, 뭐 대충 대충 그렇다 치고 넘어가요.
아니요?
뭘 또 깐깐하게 그걸 다 재고 있어.
짜란! 지옥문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딘데요?
따란.
와.
아, 여기 있다.
따란 있었는데요. 따란 없었습니다.
제가 갔다 와볼게요. 예.
지금 그러다 죽어요. 같이 가요, 그럼. 아니다, 아니다. 저기, 아니다. 아는구나. 위치.
<laughs> 뭐야? 뭐 이렇게 아니다 기다 아니다 기다 이러고 있냐?
근데 netherite가 뭔지 모르니까.
요? 아니요?
뭐야, 저거? 새로 생긴 거예요? 저 초록색 돌.
새로
여기서 뭘 얻을 수 있어요?
와, 샌드.
맞아요.
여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お元気. お元気です.
네.
お元気ですか?
오케이.
눈을 보지 않고 때린다.
私は元気です.
아.
없다. 아,
어림도 없다.
뭐야, 인벤 세이브 없어요?
되는데요?
있어요. 아, 지옥에서는
아, 여기 아니다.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지옥에서 죽었잖아.
해놨어요. 지옥.
<laughs> 이제 하네. <laughs>
아, 깜빡 잊고 있었지.
아, 어떡해. 달림 템 다 잃었어.
그 상자 안에 담겨있지 않을까요?
상자에 담겨 있겠죠?
과연?
과연.
아, 있네. 다 담겨있네.
아, 다행이네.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또 세이브 난리 났죠?
방송 오늘은 이렇게 종료하고 매일 밤 9시 30분에 재밌는 마크 방송 하니까요.
아, 잠깐만.
재밌게, 네?
와, 크리에이티브 모드 쓴 것 봐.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요. 예. 내일 봬요.
유도부 유도부 워. 유도부 유도부 워.
안녕.
안녕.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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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클로디 크리에이티브 모드야.
안녕.
아!